자, 노마쌤과 함께하는 하루 5분 영어 시간이고요. 오늘도 가볍게 세 문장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문장 들어볼게요.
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
자, 어떤 단어가 들리나요? 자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그래서 나는 몰랐어. 누구도. 근데 자, 여기 else라는 개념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우리가 else라는 단어는 보통 그 밖에 라는 뜻으로 외워요. 근데 그 밖에다가 하나의 의미를 더 붙여야 돼요. 그 밖에 다른 이런 식으로. Else는 다른으로 해석이 될 때가 많아요. 자, 우리가 다른이라는 말을 떠올렸을 때 어떤 개념으로 연결이 되냐면 A라는 것과 B라는 것이 서로 다르다, 같지 않다 이런 개념을 떠올리는데 요때 어울리는 단어는 뭐예요? Different이죠. different. 그쵸? 근데 A라는 게 있는데 얘 말고 다른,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A라는 사람이 있는데 나 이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을 원해. 그러면 얘 말고 얘 B라는 어떤 다른 사람이 있겠죠? 그러면 그때는 else라는 단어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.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자면 너 오늘 중국 요리 먹을래? 그거 말고 다른 거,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이 있고 그거 말고 다른 거, 이런 개념일 때 우리 else를 떠올리면 돼요. 그렇죠? 여기서는 자, 그 밖에 다른 누구도 몰랐어. 이 말은 뭔 말이에요? 한 명 아는 거예요. 얘 말고 다른 누구. 그러니까 A라는 대상 말고 다른 누구 또 나는 몰랐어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반에서. 이해 가시나요? 자, 그리고 발음할 때 I didn't know 말고 didn't, I didn't know.
I didn't know any, I didn't know, I didn't know, I didn't know any.
이렇게 I didn't know. 그래서 가운데 d는 좀 무시하고 발음해도 괜찮아요. I didn't know 이렇게. 그래서 I didn't know anybody 묶어서 한번 발음해 볼게요. 시작. I didn't know anybody. 시작. I didn't know anybody. 그 다음에 자, else 힘줘서 else in the 이렇게 묶을 거예요. Else in the 시작. Else in the 그리고 마지막에 class. 그러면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이렇게 덩어리가 만들어지겠네. 그쵸? 들어보세요.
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
자, 해볼까요? 시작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자, 항상 묶은 대로 그렇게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이렇게 나와야 돼요. 한 번 더 시작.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 그래서 내가 그 반에서 다른 누구도 몰랐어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들어보세요.
I want you to pair up. I want you to pair up. I want you to pair up.
자, 나는 네가 뭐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I want you를 딱 떠올리면 좋아요. I want you. 그래서 보통 내가 뭐 하고 싶다 하면은 I want 하고 바로 to가 나와요. I want to 혹은 발음을 I wanna, I wanna 이렇게 많이 하죠. 근데 내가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어떤 다른 대상이 뭐를 하는 걸 원한다. 그러면은 want하고 to 사이에다가 그 대상을 넣어주세요.
그러면 이 사람이 하는 걸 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네가 하는 걸 원해. 뭐? Pair up 하는 걸 원해. Pair up은 둘씩 짝짓는 걸 말해요. 그래서 난 너희들이, 여기서는 너가 아니고 너희들 이라고 해석을 해야겠다. 그렇죠? 너희들이 둘씩 짝짓는 걸 원해. I want you to pair up. 발음할 때, 자, 원에 힘을 주면서 want you. 그리고 to를 좀 부드럽게 루, 루. 그래서 want you 한 번에 I want you to. 자, 그래서 I 좀 죽이고 one을 살려서 I want you to, I want you to. 다음에 pair up. 이렇게 두 덩어리 I want you to pair up. 시작. I want you to pair up. 들어보세요.
I want you to pair up. I want you to pair up.
시작. I want you to pair up. 그래서 나는 네가 뭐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I want you to 딱 나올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해 보세요. I want you to.
I want you to pair up.
시작. I want you to pair up. 그리고 한 문장 더 볼게요.
You don't take it seriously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
자, 자막 보니까 넌 대충 하잖아 이런 뜻이래요. 근데 이게 어떤 문장이냐면 너는 take, 여기서는 take 받아들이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. 너는 받아들이지 않아 그것을 seriously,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아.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하는 데 있어서 진지하게 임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우리말로 약간 의역을 하자면 또 대충 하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뭔가 대충 하는 사람을 보면서 아니면 진지하게 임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문장 써보면 될 것 같아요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자, you don't take it.
You don't take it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
이렇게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이렇게 두 덩어리 나왔네요. 이 한 문장에 몇 단어가 있든 간에 몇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발음을 하냐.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덩어리를 잘 만들 수 있어야 돼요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자, 들어보세요.
You don't take it seriously.
시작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자, 그러면 복습해 볼게요. 자, 나는 몰랐어. I didn't know. 그쵸? 근데 그 밖에 다른 누구도 몰랐어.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I didn't know anybody else. 이렇게 나와야죠. I didn't know anybody else. 그리고 그 반에서 in the class. 근데 발음할 때는 I didn't know anybody else in the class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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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. 나는 너희들이 둘씩 짝짓길 원해. 해볼까요? 시작. I want you to, I want you to 나와야 된다 그랬죠? I want you to pair up.
I want you to pair up. I want you to pair up.
그래서 둘씩 짝짓는 거 pair up 이라고 표현하고요. I want you to pair up. 시작. I want you to pair up. 자, 마지막. 너는 대충 하잖아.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잖아. 진지하게 임하지 않잖아. 이런 뜻으로 할 수 있는 말 시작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이거였죠.
You don't take it seriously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
자, 시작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한 번 더. You don't take it seriously. 자, 이런 문장들을 온전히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렇게 연습 많이 하신 후에 실제로 어느 상황에 내가 이 문장 쓰면 좋을까를 자꾸 상상, 머릿속에 연상해 보셔야 돼요. 나는 누구한테 이런 말을 쓰면 되겠다. 지금 이 말을 하는데 누가 떠올라. 그렇죠? 구체적으로 누가 딱 떠오르는지 그런 것들 자꾸 연상을 해 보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세 문장 또 같이 공부해 봤고 여러분이 한 15분 정도 또 추가로 연습하시고 실제로 이 문장 가서 써보시면 더 좋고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? Until next time, I'm Nomar. Bye bye.